오늘은 제가 삼겹살집 리뷰를 시작한 이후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가장 많이 요청을 해주셨던 맛집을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삼겹살 된장찌개 밥 도합 오천 원인 대전 왕순대 리뷰해주세요. 형 맛상무 갔던 대전 오천 원짜리 삼겹살집 가죠. 대전 은행동에 왕순대 가보세요. 추억의 맛이에요. 형 대전 은행동에 이름이 왕순대인 삼겹살집 있는데 거기 쩔어. 제발 가죠. 맛상무님이 갔던 대전 왕순대라는 집이 있는데 빅페이스님이 가시면 더 재밌을 듯. 왕순대라는 냉동 삼겹살집 리뷰해주세요. 아마 전국 가성비 최고 냉삼집이 아닐까 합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요청이 있었던 삼겹살집인데요. 맛집 리뷰어 메가 유튜버이신 맛상무님이 리뷰하신 삼겹살집으로 굉장한 해자력을 보여주는 특이한 식당입니다. 삼겹살, 된장찌개, 밥까지 다 해서 단돈 오천 원이며 일 인분 주문 가능으로 삼겹살을 혼자 가서 구워 먹을 수 있는 맛집, 대전 은행동에 위치한 왕순대를 리뷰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요청을 받아서 가는 삼겹살집이기 때문에 혹시나 왜 맛상무님 따라하시죠? 뭐 요딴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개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전의 왕순대는 특히나 주변에 일하시는 분들이 혼자 오셔서 삼겹살 백반 일 인분에 소주 한 병 딱 하시고 가는 손님이 가장 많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먹어봤자 고작 팔천 원으로 이거 뭐 진정한 서민식당이죠. 과연 맛은 어떻고 양은 어떻길래 이렇게 저렴한지 직접 가서 먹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런데 삼겹살집이고 메뉴에 순대는 없는데 이름이 왕순대죠. 아마도 그 전에 순대집을 하시다가 메뉴만 바꾸시고 간판은 그대로 냅두신 듯 합니다. 저는 혼자 먹기 때문에 일 인분을 주문했는데요. 또 여기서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그래도 가격이 이렇게 싼데 그냥 이 인분 주문하지. 기껏 거기까지 가서 무슨 거지도 아니고 일 인분이 뭐냐. 제가 오천 원이 아까워서 일 인분 주문했겠습니까? 일 인분이 어떻게 나오는지 정확히 리뷰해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일 인분 주문한 겁니다. 심지어 사장님께는 계산은 만 원 할 테니까 일 인분만 달라고 부탁드린 거예요. 물론 사장님은 오천 원만 받으셨습니다. 혹시나 그러신 분들이 계실까봐 미리 말씀드린 거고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안 보였는데 강아지가 있더라고요.
손, 손.
된장찌개만 나누게.
먼저 불판이 이 불판에는 절대 못 구워 먹겠죠. 왕순대 불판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싫어하시는 쿠킹 오일이고요.
이게 몇, 몇 그램이에요?
그 이백 그램 좀 빠지지.
삼겹살 일 인분의 양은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이백 그램이 조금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맛상무님의 영상을 보니까 밥을 고봉으로 엄청 많이 주시던데 저는 왜... 네, 뭐 제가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요. 네. 이제 다 나온 건데 아주 간소하죠. 간소하고 몇 개 안 되는 만큼 하나하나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우선 밥은 넉넉하게 주시는데 저는 맛상무님보다는 적게 주셨고요. 김치의 맛은 뭐 특별히 맛있지도 그렇다고 맛없지도 않은 그냥 흔한 식당 김치였습니다. 그리고 된장찌개는 양은 그리 많지 않았고요. 맛은 조미료 맛이 나지 않고 집된장 맛이 나서 좋았지만 그렇다고 맛있는 된장찌개라고 말할 수준은 아니었는데요. 하지만 보통 몇몇 고깃집에 가면 대량으로 만들어 놓고 뚝배기에 퍼서주는 된장찌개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된장 맛은 나지도 않으며 엠에스지 맛만 나는 그런 쓰레기 된장찌개들 있잖아요. 그런 된장찌개들에 비하면 아주 훌륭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메뉴인 삼겹살의 퀄리티는 흰물이 많이 나왔으며 기름기가 적어 잘 눌러붙었고 맛은 퍽퍽했습니다. 별로였다고 느꼈던 전국 최저가 냉동 삼겹살집 후산사마포와 거의 똑같은 퀄리티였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메뉴를 하나하나 평가하자면 그렇다는 거지 오늘 대전 왕순대를 이렇게 리뷰하는 건 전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좋은 식당이라고 느꼈어요. 만약에 이 가게가 우리 집 근처에 있다고 한다면 저는 자주 갈 것 같습니다. 이 가격 이 구성에 뭐 삼겹살 퀄리티가 어쩌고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오천 원 내고 된장찌개에 밥 먹으면서 혼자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집이 흔하겠어요? 그 혼자 있는데 삼겹살 먹고 싶을 때 많잖아요. 그런데 웬만한 혼밥력을 가지신 깡 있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혼자 고깃집 가서 고기 구워 먹기 쉽지 않죠. 저 역시 혼밥 혼술을 좋아하며 혼밥력이 꽤나 높다고 자부하는데 아무리 삼겹살이 먹고 싶어도 고깃집을 혼자 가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왕순대는 얼마든지 혼자 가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아요. 심지어 가격까지 생각하면 정말 진정한 초혜자 서민 식당으로 굳이 찾아와서 먹을 정도의 맛집은 아니지만 만약 근처에 사시는 저 같은 서민분들께는 이만한 데가 없다고 느꼈습니다.
진짜 안 헤어져. 그럼 우리 안 헤어져도 돼요?
그런데 이게 저 혼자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건 있었어요. 솔직히 김치랑 쌈장 모자라서 더 달라고 하고 싶었는데 이 가격에 일 인분 먹으면서 제가 뭐 소주라도 하나 깠으면 모를까 도저히 죄송해서 더 달라고 말씀 못 드리겠더라고요. 그냥 있는 대로 밥량 맞춰가면서 아껴 먹었습니다.
안 헤어져도 되는 거예요?
그 들어올 때 보니까 에어컨 가동 중이라고 써있던데 뭐 저때 손님이라고는 오천 원짜리 하나 먹는 딱 저 하나였는데 가동됐을 리가 없죠? 먹는데 너무 더웠습니다.
하나 더도 돼요?
어? 어, 어, 하나 더 돼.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대전 은행동에 위치한 왕순대, 하나하나를 평가하자면 솔직히 다소 떨어지는 퀄리티이지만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가격과 구성이 서민들에게는 충분히 큰 메리트가 있는 식당이며 저 역시도 만족스럽고 기분 좋은 한 끼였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